안녕하세요. 리테라에듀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자, 신입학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한국전통문화대학교가 좀 생소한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한국전통문화대학교를 정말, 어, 그 진학을, 입학을 뭐 희망하는 이런 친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지금까지 이제 그 전통문화대학교 같은 경우 지원하는 수험생들은 보면 기본적으로 네, 전통문화대를 정말 너무 가고 싶어서 이제 희망하는 수험생들도 있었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사실 이제 어, 해당 대학교에 대한 정보나 이런 부분들을 잘 몰라서 준비를 못하는 경우들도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는 이제 그 신입학 전형을 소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 이런 학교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조금 알려드리고 홍보하는 것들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특히 이제 역사 쪽이나 이런 쪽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좀 관심을 가져도, 어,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학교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국전통문화대학교에 대해서, 어, 좀 말씀드릴 거고, 전반적인 학교 소개는 뭐 제가 하기보다는 뭐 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직접 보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그 저희 네이버 리테라에듀 블로그에서 요 관련된 정보들을 좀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학 요강을 좀 실으면서 이제 학교에 대한 기본적으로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 어, 이제 알고 있는 정보들에 대해서도 몇 가지 조금 남겨놓은 글들이 있으니까, 네, 저희 이제 블로그에 오셔서 그런 글들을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건 이제 제가 이 대학교를 지금 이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앞선 동영상들에서는 이제, 어, 이공계열 이제 특화대학이라고 하는 뭐 이제 과학기술원이라든지 켄텍, 뭐 포스텍 이런 학교들을 소개를 했었고, 어, 그 다음에 인문계열에서도 나름대로 이제 특화대학이 있는데, 그 인문계열 특화대학 중에서는 사실 가장 대표적인 대학이 전통문화대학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어서, 그래서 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제 조금 요 관련된 부분을 좀, 어, 입학 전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로고에 보시는 것처럼, 네, 문화재청에서 설립 운영하는, 어, 이제 대학이 바로 전통문화대학교고요. 저기 충청남도 부여라고 하는 곳에 위치한 대학입니다. 네, 그리고 이 대학교도 이제 특수목적 대학이기 때문에 수시 육 회, 정시 삼 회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여긴 또, 어, 과견이나 이제 켄텍과 같이 요러한 수시나 정시 전형 모집 시기에 횟수의 제한을 받지 않는 공통점을 가지고는 있는데, 이거하고 또 다른 특징들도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또 어떠한 내용들인지, 네, 그런 것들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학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에 대한, 어, 이건 진짜 이제 말 그대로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볼 때, 어, 이 안이 거의 뭐 동일하게 이제 확정이 될 확률이, 어, 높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좀 그랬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모집 단위별 이제 그 전체 총 모집 인원을 볼 건데, 총 모집 인원은 지금 백사십 명입니다. 백사십 명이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굉장히 좀 학과도 좀 독특하고, 그 다음에, 어, 모집 시기도 좀 독특한데요. 일단 학과부터 한번 이름 좀 먼저 한번 좀 살펴보시면, 전통건축학과, 전통조경학과, 문화재보존과학과. 뭐 제가 알기로는 여기 문화재보존과학과 같은 경우는 특히 이과 친구들, 그러니까 이공계열, 자연계열 친구들도 생각보다 좀 많이 지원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었고, 실제로 어, 자연계열 쪽에서 많이 지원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통미술공예, 그래서 전통도자, 섬유, 조각, 회화, 그 다음에 무형유산, 그 다음에 문화재 관리, 그 다음에 융합고고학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학과들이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전통문화대학교라는 학교 명칭에 걸맞게 네, 학과들이 굉장히 좀 특색 있는 학과들이 좀 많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모집 시기도 한번 좀 보시면요. 우선 선발이라는 게 있고, 수시 모집이라는 게 있고, 정시 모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수시하고 정시라는 거야 우리가 이제 좀 익숙한 용어지만, 우선 선발이라고 하는 건 조금 어, 그렇게 익숙하진 않죠. 그러니까 뭐 재외국민 전형이나 이런 것들을 할 경우는 좀 적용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우선 선발 전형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칠월 초에 보통 매년 이제 보통 칠월 초에 원서 접수를 시작을 합니다. 원서 접수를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 칠월 말경 정도가 되면 이제 필기고사를 봅니다. 그러니까 그 사관학교들처럼 비슷하게 이제 필기고사 시험을 보고요. 그리고 팔월 초에 어 이제 뭐 대체적으로 뭐 이제 그런 전형들이 어느 정도 끝나서 구월 초가 되면 합격자 발표가 납니다. 그러니까 수시 원서 접수하기 전에 어 이제 어 합격자 발표가 나야, 나서 어 이제 어쨌든 여기에 떨어진 학생들은 수시 모집에 정상적으로 또 지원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여기 우선 선발에 합격한 학생들도 수시 모집에 지원해도 됩니다. 다른 대학에 지원해도 되는데, 그 이유는 네, 수시 육 회, 그 다음에 정시 삼 회 제한을 받지 않는 특수 목적 대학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를 조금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수시하고 정시는 뭐 일정대로 다른 종합대학들하고 동일한 일정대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좀 모집 인원을 약간 이제 좀 칸을 좀 축소해서 조금 보시면, <clears throat> 네. 우선 선발 모집 인원이 전체 총 모집 인원 백사십 명 중에 우선 선발에서만 모집하는 인원이 오십이 명입니다. 그리고 지금 수시 모집에서 선발하는 인원이 아이고, 아이고, 네, 정원 외까지 합쳐서 요 정도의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규모가 이제 대체적으로 모집 규모로 따지면 한 몇 명 정도냐면, 그러니까 지금 수시 모집이 한 백이십 명, 음, 아, 수시 모집이 백이십 명이 아니겠군요. 어, 그러니까 네, 뺄셈이 잘 안 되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네, 지금 암산하려니까 갑자기 계산이 안 됐습니다. 네, 화면 멈춤 기능을 하고 잠시 계산했었는데요. <laughs> 죄송한데. 네, 그래서 육십팔 명 정도를 네, 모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육십팔 명을 모집을 하고, 그다음에 정시에서 이십 명. 그러니까, 어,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 우선 선발이라고 하는 전형에서 모집 시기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뽑는다. 그래서, 어, 전통문화대학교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보통 우선 선발 시기에 많이 지원을 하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밑에 주의사항이 있는데 뭐 주의사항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모집 인원은 이제 전년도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학년도하고 동일합니다. 심지어 모집 단위별로도 할당되어 있는 인원들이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는 큰 변화는 없었기 때문에 일단 뭐 추후 요강에서 조금 바뀔 수는 있겠지만 이 정도 인원으로 거의 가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이제 전형들에 대해서 하나씩 좀 살펴보면요. 자, 우선 선발 같은 경우에 자, 입학고사라는 이제 별도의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원서 접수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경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칠월 초에 보통 원서 접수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원 자격 같은 경우에는 고삼, 그러니까 이월 졸업 예정자나 졸업자 다 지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형 방법을 한번 보면, 자, 전형 방법은 일단 단계별 전형입니다. 단계별 전형인데, 자, 일 단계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수시 전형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전통 미술 공예학과를 제외한 전학과는 자, 필기고사, 이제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시험 과목 좀 이따 말씀드릴 건데, 어쨌든 필기고사를 통해서 이제 일 단계 입학고사를 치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는 그 이제 성적과 일 단계 성적과 심층 면접 점수 백 점을 합산해서 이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게 되는 거고, 전통미술공예학과 같은 경우는 실기고사가 별도로 추가가 된다. 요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동점자 처리 기준 같은 경우에 수학, 국어, 뭐 한국사, 영어 점수 순이다. 그러니까 어, 대충 이제 필기고사 무슨 과목 보시는지 이제 좀 짐작이 되시죠. 그래서 수능에 준하는 수준에서 이 네 과목들을 이제 다 동일하게 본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학과들마다 동점자 처리 기준은 좀 다르니까 요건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 전형 같은 경우는 자, 입학고사 점수, 심층 면접 점수 백 점이었죠. 요거 합산해서 자, 이제 가장 고득점, 어, 고득점 순으로 어, 이제 합격자를 선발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나와 있으니까 요 부분들 참고적으로 좀 읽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조금 아마 이제 뭐 사관학교나 이런 학교들 좀 준비해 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좀 알겠지만, 어쨌든 뭐 전통문화대학교 자체가 생소한 친구들도 있을 테니까 도대체 입학고사 뭘 볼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한번 좀 보면요. 자, 우선 그 필기고사라고 해서 자, 국어, 영어, 수학, 한국사. 그러니까 어, 수능하고 동일합니다, 거의. 어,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출제되는 영역들이나 그다음에 난이도나 수준 자체도 일단은 수능에 준하는 수준으로 출제가 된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사 같은 경우는 수능 한국사보다는 월등히 어렵습니다. 월등히 어려운데, 자, 어쨌든 뭐 국어 같은 경우에 삼십 문항, 영어 삼십 문항, 수학 이십오 문항, 그렇게 해서 시험 시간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네, 거의 이제 수능과 이제 비슷한 형태의 수준으로 출제가 된다. 네, 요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출제 유형도 그렇게 나왔죠. 각 과목별 시험 문제가 대학 수학력 시험 출제 문제와 유사한 수준의 난이도 및 문제 유형으로 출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네, 이제 별도의 이제 뭐 준비를 하기보다는 수능 공부하시면서 한번 이 필기고사 이제, 어, 응시를 해보면 뭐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영어 같은 경우에는 듣기 평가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제, 어, 문항만 그냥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학과별로 이제 가중치를 적용하는 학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통건축, 전통조경, 문화재 보존과학 같은 경우에는 뭐 대략 이제 느낌이 좀 오시겠지만, 이제 일반 종합대학으로 따진다라고 한다면 보통 이제 자연계열 수험생들이, 어, 자연세, 자연계열 수험생들의 지원 경향이 대체적으로 조금 높은 학과들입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그 필기고사에서 수학에 대한 가중치가 국어에 대한 가중치보다는 높다. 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실기고사 과목은 네, 그냥 한번 지원하실 분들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수시 모집 전형에 대해서 이제 우선 선발 전형은 이제 대충 어떠한 이제 그 유-, 루트로 이제 그 전형 방법을 하는지 이제 대충 파악하셨을 테니까 바로 이어서 수시 모집 전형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시 모집 같은 경우에는 일반 종합대학 수시 모집 그 접수 일정과 동일합니다. 다만 수시 육 회 지원에 제한을 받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그 지원 자격이 먼저 나와 있는데 각각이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학생부 위주의 전형도 있고요. 특기자 위주의 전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실기 위주 전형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른기의 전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제 뭐 수시 모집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전형들로 좀 나눠져 있는데, 자, 어쨌든 뭐 모집 인원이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학생부 위주 전형 같은 경우에 지원 자격 같은 경우 뭐 특별한 지원 자격이라고 하기보다는 네, 전통문화대학교에 좀 관심 있는 학생들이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전통문화 인재 전형이라고 하는 전형입니다. 네, 전통문화 인재 전형이고요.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 전형도 있습니다. 자, 학생부 교과 전형은 이제 교과 성적을 정량평가해서 이제 학생들을 모집하는 경우를 얘기하고요. 자, 그 다음에 특기자 전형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떤 특기자인지 한번 이렇게 쭉 내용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이 특기자 관련된 부분들은 사실 이렇게 주변에서 많이 볼 수는 없어서, 네, 요 유형들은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실기 우수자, 이제 뭐 전통 공예나 이런 부분들 얘기할 것이고, 그 다음에 고른기회 전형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지원 자격이 대단히 중요한 전형이기 때문에 어떤 지원 자격 요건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신다면, 자, 일단 사회적 배려 대상자, 그래서 어 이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그 다음에 뭐 한부모 가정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에 해당이 된다 라고 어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문화재 수리 기술자 기능자라고 해서, 자, 문화재 수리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자격 취득 후 십 년 이상 실무 경력이 있는 자라고 하는 거. 네, 이런 부분들도 이제 자격 조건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인재 전형이라고 해서 부모 및 지원자 본인의 국적이 모두 외국인으로, 그러니까 이제 우리 다른 학교로 보면 이제 뭐 외국인 전형이라고 하는 그런 전형들이 있는데, 네, 거기하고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토픽 상급 기준을 충족한 자, 뭐 그렇게 하면서, 네, 기본적으로 이제 어학 성적에 대한 기준 자격 요건을 토대로 해서 이제 뭐 지원할 수도 있다. 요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일단 지원 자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어, 뭐 공통사항은 나와 있으니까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자, 이제 전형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전형 방법을 이제 뭐 세분화시켜서 나오진 않고 시행 계획 아니다 보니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간단하게 표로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뭐 표만 가지고 일단 살펴보는 것도 뭐 나쁘진 않기 때문에, 네, 요 표를 보면서 이제 어떻게 학생들을 선발을 하는지, 그리고 또 여기에는 전년도하고 좀 변화된 부분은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우선 어, 학생부 종합전형인 전통문화인재 전형의 경우에는, 자, 아, 기본적으로 여기 같은 경우에 어, 모두 다 이제 그 약간의 그 전형별 요소는 차이가 있는데요. 단계별 전형은 없고요. 모두 일괄 전형으로 평가합니다. 일괄 전형으로 평가한다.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 면접 같은 게 들어가 있다고 해서 단계를 나눠서 일 단계에서 얼마를 뽑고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 면접을 한다, 이 의미가 아니라 지원자들은 일단 면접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학생부 성적을 반영하는 어, 전형이면 학생부 성적도 반영이 되고, 서류 평가를 해야 되는 전형이면 서류 평가도 하고, 실기고사를 봐야 되는 전형이면 또 실기고사를 치르고, 이걸 한꺼번에 다 어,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특징이 있다라는 걸 먼저 조금 기억해 두시고, 자, 그러면 전통문화 인재 전형 같은 경우는 서류평가 이백 점, 그러니까 우리가 비율만 좀 보시면 되겠죠. 서류 사십 퍼센트, 학생부 성적 이십 퍼센트, 그리고 면접 사십 퍼센트. 요거 합산해서 결론적으로 최종 합격자를 선정하겠다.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 전통문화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서류평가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할지, 뭐 그다음에 면접은 또 어떻게 할지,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제가 조금 이따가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뭐 굳이 뭐 그 뭐 따로 이제 좀 따져보자면, 어, 이제 전통문화대학교의 색깔에 맞추어서 결론적으로 서류평가가 좀 이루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미리 말씀드려도 뭐 상관없겠네요. 그러니까 서류평가 같은 경우 전년도 기준으로 따지면 전년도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건 아직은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이공이사 학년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전년도에 평가하려고 했었던 게 다른 일반 종합대학 학생부 종합전형과 동일, 어, 비슷하게 전공 적합도, 적합성에 대해서 평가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평가를 했었고요. 그리고 인성, 이렇게 세 가지 영역에서, 어, 평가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공 적합성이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전통문화대학교란 대학의 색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 전공 적합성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제 전통문화라든지 전통문화라든지 또는 전, 어, 우리나라 문화재 관련해서 얼마나 이제 관심과 여기, 어, 전통문화나 문화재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지, 요런 부분들을 포괄적으로 평가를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나와 있고요. 뭐 발전 가능성이라고 한다는 건 약간 좀 추상적이지만 어쨌든 전통문화대학교의 색깔에도 잘 맞고 그런 어떤 전통문화 인재로서, 지원자가 전통문화 인재로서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학생인지 아닌지 뭐 요런 부분들을 뭐 탐구하겠다, 어, 평가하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인성은 뭐 기본적으로 뭐 공동체에서 이제 뭐 어떤 협동 능력이라든지 배려라든지 나눔이라든지 소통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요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평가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학생부 성적 같은 경우도 미리 조금 말씀드리자면, 어차피 지금 학생부 성적 들어가는 전형들은 사실 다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뭐 단지 비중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학생부 성적 같은 경우는 외국인 전형을 제외하면 다 들어가 있는데, 뭐 학생부 성적 같은 경우는 되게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어, 석차 등급이, 석차 등급이 표기된 전 과목이 반영 교과 대상이 됩니다. 석차 등급이 표기된 전 교과. 그러니까 우리 이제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기준으로 따지자면 일 학년 때 배우는 공통 과목, 그리고 그다음에 이, 삼 학년 때 배우는 일반 선택 과목, 선택 과목, 요런 과목들은 다 석차 등급이 표기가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과목들은 전부 다 성적에 반영이 된다는 거고요. 다만 진로 선택이 있죠. 성취도만 나오는 진로 선택 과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비교과 영역이라고 해서 뭐 출결이나 봉사 같은 것들 있잖아요. 요런 부분들은 자, 반영되지 않는다. 미반영 영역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교과 성적을 반영하는 전형들 중에서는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 전과목 성적이 다 반영이 된다. 네, 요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면접 같은 경우에도 미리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면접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어, 크게 두 가지 평가로 이루어지는데, 일반 소양 평가, 기본적인 소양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전공 적성 평가. 네, 요렇게 두 가지 평가로 나누어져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일반 소양이라고 하는 거면 뭐 전통 문화에 대한 어떤 이해, 뭐 전통 문화에 대한 이해라든지 문화 이해, 뭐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의사소통 능력, 소통 능력, 그 다음에 뭐 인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질문을 한다는 거고, 전공 적합도 같은 경우는 전공 관련된 지식, 즉 문화재나 전통 문화에 대한 전공 관련 지식들을 평가를 한다는 겁니다. 다만 이 평가의 어떤 틀이 기본적으로 제시문으로 나오는 건 없고요. 제출된 학생부를 기반으로 해서 학생부를 기반으로 해서 질문이 나오게 되니까 기본적으로 자신의 학생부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선행이 되어야 한다. 요렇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단 평가 요소별로 항목에 대한 설명을 제가 좀 간단하게 드렸고요. 자, 이제 계속 이어서 이제 나머지 전형들을 한번 살펴보면, 자, 교과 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교과 성적이 팔십 퍼센트인데 면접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 들어가 있는 전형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특기자 전형 같은 경우는 자, 성적 사십에 면접 육십, 면접 비중이 대단히 크고요. 그 다음에 실기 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성적 이십, 그 다음에 실기 어, 육십, 심층 면접 이십인데, 자, 이 부분에서 일단 좀 변화가 좀 있습니다. 실기 우수 전형 지원하는 수험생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게 이제 뭐냐면, 어, 이제 전년도하고 요게, 그러니까 실기 우수 전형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오 학년도에 좀 변화가 생긴 부분입니다. 다른 전형들은 지금 따로 변화 요소를 찾, 찾아내기가 좀 쉽진 않은데, 그러니까 뭐 모르겠습니다. 변화, 그러니까 찾기가 쉽지 않다는 거지 실제로 나중에 확정 요강에서 조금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근데 현재 계획 안에서만 한번 살펴보면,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변화 중에서 이 실기 우수자 전형은 지금 평가 요소들이 조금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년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만 평가를 했었냐면, 요 항목 있죠. 즉 학생부 성적 반영 항목이 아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학생부 성적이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추가가 된 거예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추가가 되었다. 그러니까 전년도 같은 경우에는 실기고사와 면접, 그러니까 실기고사 몇 프로였냐면 육십, 그리고 면접 사십 퍼센트 였던, 어, 이 두 가지, 어, 이 두 가지를 합산을 해서 합격자를 선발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면접 사십 퍼센트의 비중을 이십 퍼센트로 줄이고 나머지 그 이십 퍼센트를 교과 성적 쪽으로 넘겨놨다. 요렇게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변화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요런 부분에서 아주, 어, 디테일한 조금 세부적인 부분에서의 변화가 좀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리 나온 김에 하나만 더. 이천이십오 학년도 추가적으로 변화된 내용 중에 하나가, 이거 뭐 다른 대학들도 거의 대부분 다 있었지만 학교 폭력 관련된 내용 있죠. 학고. 이 조치 사항이 생기부에 기재되어 있을 경우에는 평가에 반영을 하겠다는 겁니다. 평가에 반영한다. 근데 뭐 정확하게 반영 기준을 제시한 건 아닌데 일단 평가에 반영한다고 하니 네, 긍정적으로 작용할 일은 단 일도 없을 테니까 절대 학교 폭력 사항 관련된 내용이 있어서는 안 된다. 요걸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전형의 구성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다라고 하는 거를 수시 모집 전형에서는 조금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나머지 그 밑에 있는 사항들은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 바로 여기 학교 폭력 관련된 내용들도 들어가 있으니까 이 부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류평가, 그 다음에, 어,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아, 작년도하고 이제 동일하네요. 전공적합도, 발전 가능성, 인성, 이런 것들을, 어, 기반으로 해서 종합적으로 평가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원 자격을 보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그러니까 고삼이 되겠죠. 그 당해년도 고삼인데 고삼 학년들 같은 경우는 삼 학년 일 학기까지의 성적만 들어가지만 졸업한 학생들, 그래서 N수생들은 삼 학년 이 학기 성적까지 다 반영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도 차이점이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기고사 내용은 네, 지원하는 수험생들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이어서 바로 정시 모집 전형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시 모집 전형인데요. 그러니까 정시 모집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전통미술공예학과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학과는요, 수능 백 퍼센트로 간다. 수능 백 퍼센트. 근데 전통미술공예학과 같은 경우는 수능 백이 아니라 수능 육십에 실기 비중이 사십 퍼센트로 꽤 높다. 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 모집 학과별로 이제 반영하는 수능 영역을 한번 좀 살펴보면, 자, 이제 대부분의 학과가 어, 그러니까 전통미술공예학과를 제외한 나머지 학과들은 기본적으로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우리 필기고사랑 어, 이제 거의 동일할 정도의 그런 어떤 측면이 있었다라고 이제 뭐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어 이제 요런 부분들을 어 이제 어 반영을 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필수 응시 과목 뭐 요렇게 지금 나와 있으니까 요거 이제 보시고, 그 다음에 선택 과목 같은 경우도 뭐 크게 제한 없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탐구 영역 같은 경우는 이제 별도의 반영을 안 하니까 뭐 그 부분은 따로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전통미술공예학과 같은 경우에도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서 수학은 응시는 안 해도 되는데 국어, 영어, 한국사 요거는 응시해야 된다. 요거는 일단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기고사 같은 경우는 실기고사 지원하는 수험생들만 좀 관심 가지고 살펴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정시전형 같은 경우에도 일단 좀 독특하게, 그러니까 뭐 탐구 같은 경우가 이제 별도로 반영이 안 된다는 점, 요런 점들은 일단 뭐 여기 전통문화대학교가 또 가지고 있는 좀 특징 중에 하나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잘 살펴보시고 지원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어 정말 이제 색깔이 뚜렷한 대학이기 때문에 해당 이제 이 학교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아마 적극적으로 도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도전의 결과가 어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저희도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한국전통문화대학교 네, 입학 전형에 대해서, 어, 입학 전형에 대한 리뷰를 좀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이제 다음에는 다른 또 대학의 어, 이제 입학 전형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